그동안 신도시는 입주가 끝날 때까지도 교통이 해결되지 않아서 주민들이 정말 골탕을 먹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. 근데 남양주 왕숙 신도시에 대해서는 광역교통 개선 대책으로 지티엑스-B가 들어오게 돼 있고요. 티엠피라는 제도를 도입해서 남양주 시내 여러 가지 문제를 총괄 조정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.
선교통 문제, 자족의 문제, 이 문제는 백만 도시를 위해서 필수 불가결한 시설이다. 주민들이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.
상상 더 이상의 남양주 왕숙 신도시가 만들어지는 새로운 역사를 남양주에서 써주시길 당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